자, 오늘 리뷰할 선교지 음식은 카자흐스탄에서 보내주신 초콜릿입니다.
아이고.
네, 색깔은 보시다시피 카자흐스탄 색깔이죠.
오늘 옷 선교사를 가졌다냐. 러시아?
카자흐스탄.
카자흐스탄을 상징하는 색깔과 이 국기에 있는 문양인 것 같은데 이 태양이
카자흐스탄.
거기 어딘데?
있습니다. 여기 카자흐스탄
어디, 어디냐고 물어보시는 거야.
근데 내가
밑에는 자, 뒤에 이게 지금 약간 애매한 게 있는데요. 미국식으로 따지면은 expire 된 거죠.
그렇죠.
일월 구일이니까 국제 표준에 맞춘다면 구월 일일까지인 것 같아요.
여기 봐.
인규야, 인규야, 이거 뜯어보자 이거.
인규야, 이거 봐봐. 이거 같이 하자. 이거 먼저 하고 하자.
카자흐스탄에서 온 초콜릿이에요. 뜯어봐. 푹 뜯으세요. 와, 잘했어.
오,
와, 더 맛있을 것 같아?
자, 우리 그럼 먹어보겠습니다.
자, 먹어봅시다.
맛있을 것 같아. 그치? 더 맛있을 것 같아.
맛있겠다.
인규, 인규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기다리세요. 잠깐만요. 전도사님 먼저
나.
아, 전다님 먼저 드셔보세요.
하나.
그, 그 다음은?
Thank you.
그 다음은?
맛있다.
맛있어요?
그 다음은?
음. <laughs>
인규도, 인규 먹어봐.
그 다음은? 그 다음은?
잠깐 있어봐, 먹어보고 있잖아. 인규.
맛이 어때?
먹어봐.
응. 난 입을 썩을 것 같은데,
어? 좋아?
아, 그럼
아빠?
맛있어?
너 안 먹을 거야?
되게 맛있어?
맛있다.
안 먹을 거면 둬.
맛이 있대.
와,
맛있어?
응.
일단 두 사람한테 성공.
나도 먹어볼래. 음,
한 개.
보통이야, 보통.
맛있는데?
약간 쫄깃쫄깃한데?
그래, 약간 쫄깃쫄깃해.
뭐야 이거? 이거 초콜릿 맞아요 이거?
보통 괜찮아.
보통이야?
음, 보통.
제 기대보단 훨씬 좋았어요.
<laughs> 맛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거 아니에요?
기대가 어땠는데요?
음, 맛있어.
기대는 약간 그 불량식품
나는, 난 맛있어.
음, 맛있어?
맛?
음.
아,
근데 이렇게 나라 색깔을 붙여놓을 정도면 거의 국가대표 초콜릿 아닐까, 이 정도면?
음. 아, 그래.
이거 먹다 말은 거 주면 어떡해.
우리나라로 치면 약간
국대 초콜릿.
왜 안 먹냐?
가나?
아,
근데 이 밀크죠? 이 정도면 밀크고.
네.
밀크보단 안 단 것 같아, 근데.
어, 근데 생각보다 안 달아서
맞아요.
달지 않고 쫀득쫀득한 게 괜찮아.
초콜릿인가 좀,
쫀득쫀득하죠?
달지 않은 거, 달, 달지 않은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
그러게, 맛있네.
음, 나쁘지 않네.
음.
생각, 나도 생각보다.
네.
유통기한 지나서 쫀득쫀득한 건 아니겠죠?
뜯어자. 그만 먹어.
자, 인규 어땠어요? 맛있어요?
음.
오케이. 별 몇 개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 중에 몇 개 주고 싶어?
하나, 둘, 셋, 넷.
네 개요? 오.
와, 끝!
네 개면 좋네.